이번 시간에는 우리 키오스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오스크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기계를 보고 우리가 키오스크라고 해요. 이런 기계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이제 우리가 음식 같은 거 주문할 때 이런 기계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터치스크린 기능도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도 있고 통신카드 기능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기기들을 이용해서 음성이나 이제 동영상 같은 것들로 이용자한테 이제 효율적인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무인종합 정보 안내 시스템을 보고 우리가 키오스크라고 합니다. 얘는 이제 뭐 식당 같은 데 가도 있고 전시장이 됐든 쇼핑센터가 됐든 버스터미널이 됐든 지하철이 됐든 이런 공공장치에 설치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각종 안내 같은 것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계들을 보고 우리가 키오스크라고 한다라고 그렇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